밤을 알리는 소리 눈이 감길 때까지 엠비씨 라디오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니? 자, 그럼 오늘의 아이돌 만나보겠습니다. 아이돌 라디오 서른여섯 번째 에피소드, 여기 어떤가요? 정은지 입장! <laughs> 수줍은 듯 등장하는 너무너무 달콤한 목소리를 가진 고막 여친 은지씨. 네. <laughs> 아, 얼마만에 노노노인가요? 그러면은 포토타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은지씨. 자유 포즈 부탁드릴게요. 네, 자유 포즈. 하나, 둘, 셋, 찰칵. 네, 또 귀엽고 깜찍하게. 하나, 둘, 셋, 찰칵. 아, 핵 인싸 하트 포즈로 하나, 둘, 셋, 찰칵. 아, 좋습니다. 자, 이제 그럼 오늘 정은지 씨의 출연 각오를 들어보겠습니다.
선, 서, 출연자 정은지.
그럼요.
저 정은지는 오늘 아이돌 라디오에서 여기가 내 콘서트다 라고 생각하고 꿀성대 그 목소리 마음껏 뽐내보겠습니다. 포근하고 달달한 목소리로 여러분의 고막을 사르르 녹게 만들겠습니다. 이천십팔 년 십일월 육일 플랜에이 엔터테인먼트 소속 이사 정은지.
아, welcome, welcome, welcome. 어서 오세요.
반갑습니다.
네, 은지 씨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예, 아, 예, 이렇게 또 게스트로 만나니까.
네, 아이고. 이런 라디오 처음입니다.
그쵸? 네.
어떻게 이런 포토를 하실 생각을 다 하셨어요, 피디님?
네, 그러니까요. 피디님 어떻게 생각하셨나요? 네.
네, 대단하신 것 같아요.
<laughs> 네, 아, 네, 조명으로 제 답을, 답을 해주시는데, 아, 또, 예, 또, 예, 알아봐 주셔서 감사합니다, 은지 씨.
아, 역시 뭔가 달라도 다른 아이돌 라디오. 아, 멋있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또, 이렇게 게스트로 만나니까 느낌이 색 다릅니다, 또. 네.
그러니까요.
일단은요, 먼저 아이돌 라디오 가족분들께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.
네. 네네. 네, 아이돌 라디오 시청자, 청취자 여러분, 안녕하세요.
네.
네. 어떤가요로 세 번째 미니 앨범으로 컴백한 정은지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안녕.
아, 반갑습니다.
와. 아니 사실 은지 씨, 라, 아이돌 라디오가 전 세계적으로 글로벌하게 방송되고 있거든요.
네. 아, 그럼요.
또 예, 예.
그럼요, 그럼요.
혹시 세계 각국의 언어라든가 좀 하실 수 있으시면 인사라도 조금 부탁드리고 싶어요. 네.
어, hello, thank you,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,谢谢.
모두 제가 아는 말들이네요. 아, 이런 우연히.
네. 어, 아, 제가 조만간 어, 일본 라이브를 또 가거든요.
<laughs> 네네네. 네네. 아, 일본으로 또 라이브 공연 가시는구나.
네네네네. 그 소개를 좀 일훈 씨가 해주시면 그 저, 가수 정은지의 일본 콘서트가 예, 예, 일본 라이브가 조만간 있을 예정이니 네.
네. 어떤 소개를 제가 또 해드려야 되죠? 네. 아, 네. 아, 일본어로. 아, 네네. 아, 아, 알겠습니다. 또, 아, 이런 게스트분은 또 처음이라, 네, 제가 해보겠습니다.
네. 네.
<clears throat> あの、어, 은지ちゃんの <laughs> 은지ちゃんのスペシャルライブが、あ、すぐありますよね。
아.
そうですからね。みんな、たくさん愛してください。 예, 아, 또, 아, 제가, 아, 제가 또 일본어를 또, 예, 예, 저 부전공으로.
어, 갑자기 톤이 바뀌네요. 어, 잘하시구나. 네네. 어, 부전공으로.
네, 할 줄 안 해서.
전공은?
전공은 이제 랩이고요.
아,
<laughs> 네, 네.